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어린이 종이키즈 준모예요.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짜잔! 해마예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접고 싶은 색이 뒤로 가게 놔주세요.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. 반대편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. 접고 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이쪽에 만나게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윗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접고 펴주세요. 폈으면 이 부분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쪽이 밑으로 가게 놔주세요. 했으면 이렇게 선이 없을 거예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고 이 부분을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접고서 이 부분을 밑으로 내려주세요. 뒤로 뒤집어서 내려주세요. 하고 이 선이 있고 그 뒤에 또 선이 있을 거예요. 이 선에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.
접고 위로 한 번만 올려주세요. 올렸다가 펴주세요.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아까 접었었던 선이 있을 거예요. 그 선에 맞춰서 접으면 엄청 쉬워요. 대칭이 맞게 접는 것도 중요해요. 했으면 이 부분이 이 선을 약간 나가게 접어주세요. 여기서부터 약간 어려울 수도 있으니 눈을 크고 잘 보아주세요. 이 부분을 이렇게 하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 선까지 접고 이렇게 윗부분을 접으면 이렇게 이 부분이 바깥으로 나가요. 접었으면 또 한 번 더 똑같이 접을 건데 이 부분을 앞으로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한 번 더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은 다음에 이 부분을 밑 안으로 넣어주세요. 펴서 한 번 더 해주세요. 한 번 더 조금 내려주세요. 접었으면 몸 부분이 약간 완성됐을 거예요. 이제 꼬리를 만들 거예요. 이 부분을 이렇게 끝부분에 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고 한 겹은 펴주세요. 뒤로 넘겨서 선대로 접어주세요. 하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근데 이쪽으로 구부리는 게 중요해요. 어떻게 하냐면 저를 잘 따라 주-, 접어주세요. 계단 접기를 약간 이렇게 옆으로 꾹꾹.
뒤로 뒤집어 주세요. 뒤집었으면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접었으면 해마 완성! 바닷속의 귀여운 말 해마가 완성되었어요. 해마는 보통 마디가 일곱 개에서 여덟 개래요. 그리고 수컷 이 해마는 새끼를 낳는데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